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이산가족 상봉을 협의하기 위한 남북 적십자회담이 진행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에는 비밀 특사들이 남북을 오고 간 끝에 칠사 남북 공동성명이 서울과 평양에 발표되었습니다. 남북은 칠사 남북 공동성명의 자주, 평화, 민족적 대단결의 삼 대 원칙에 합의하였습니다. 이는 최초로 남북 정부가 합의한 통일 방안이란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후 천구백팔십오 년에는 이산가족 고향 방문단과 예술공연단의 교환이 이루어졌고 천구백구십일 년에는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이 이루어지기도 했습니다. 본격적인 평화통일 노력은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루어졌습니다. 김대중 정부는 대북 화해 협력 정책, 즉 햇볕 정책으로 본격적인 교류를 시작하였습니다. 김대중 대통령과 김일성이 평양에서 남북 정상회담을 열고 상호 신뢰와 군사적 대립을 없애고 평화 정착을 위해 노력하겠다는 육 일오 남북 공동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금강산 관광사업과 개성공단 사업 등 경제적 교류도 이루어졌죠. 이천십팔 년에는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의 남북 정상회담도 이루어졌습니다.